아름다운 산등성과 굽이치는 강물이 흐르는 대한민국 충주 근처 그림과도 같은 미라실. 생명력이 넘치는 땅과 깨끗한 물, 최적의 토양과 기온, 그리고 와인을 만드는 미라실 울프만의 장인적인 혼. 이것이 미라실 울프의 때르아르입니다. 충주호까지 이어지는 아름다운 풍경과 마을 능선을 감싸는 탐스러운 과수원. 미라실 울프 와이너리는 이 아름답고 싱그러운 미라마을 중심에 위치하고 있으며 독특하고 환상적인 품질의 와인을 만들기 위해 블루베리, 청포도, 사과, 라즈베리를 유기농 방식의 영농과 토양 관리로 건강하게 재배하여 이 지역 최고의 수확물로만 와인을 위한 원료로 사용하길 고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수한 재료의 품질 외에도 미라실이 자랑하는 와인 맛의 비결은 독특한 발효 기술과 숙성에 숨겨져 있습니다. 미라실 울프 와인은 스테인리스 탱크나 오크통을 이용하여 와인을 숙성하는 일반 와이너리들과는 달리 한국 전통의 전통적인 솔 항아리를 사용하여 와인을 숙성합니다. 옹기는 발효된 불순물을 밖으로 내보내지만 내부에는 아무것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이 과정은 저장이 아니라 숙성이며 와인의 맛을 한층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우리의 필수 과정입니다. 미라실 와인을 통하여 손길이 닿지 않은 한국의 자연이 자연을 사랑하는 인간의 최고의 조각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최고의 와인을 만들기 위한 미라실의 하늘과 땅, 그리고 미라실 울프의 정성과 철학. 이것이 바로 신이 내린 대자연의 선물, 미라실 울프 와인입니다.